또 입술로 죄 지은 것 있다면 이 시간 하나님 용서해 주시고 날마다 주님 안에서 새롭게 되어서 늘 주님 보시기에 정말 합당한 자녀 되게 하시고 주님 영광 돌리는 자녀들 될 수 있도록 또 늘 지켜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 설 연휴를 맞이하여서 또 가족들과 또 귀하고 즐거운 시간 보낼 수 있게 도와주시고 오가는 발걸음들도 주님께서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안에서 또 하나 되어서 주님의 사랑을 가지고 또 하나님 귀하고 복된 시간 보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함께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 이 지역에 죽어가는 영혼들 기억하여 주시고 한 사람 한 사람 주님 만나주시고 그들의 마음을 열어서 주님 앞에 나오기를 원합니다. 귀한 교회가 하나님 그 귀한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우리가 기도하면서 낙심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주님 주신 소망 가지고 끝까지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목사님 늘 영육간에 또 강건하게 붙들어 주시고 귀한 사역들 축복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늘 함께 동행하여 주셔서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주님 영광 드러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말씀을 전하실 때에 그 말씀에 힘이 있게 하시고 능력 있게 하여 주셔서 그 말씀이 또 우리 가운데 깊이 새겨지고 또 우리가 깨어지는 또 그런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 예배를 축복하여 주시고 이 시간 한마음으로 주님 앞에 귀하게 드려지는 또 예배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찬송가 부르겠습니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드리네. 사랑하고 의지하여 주만 따라 살리라. 주께 드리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겸손하게 드리네. 세상 욕심 멀리하리 나를 받아주소서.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주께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주를 위해 드리네. 주의 성령 충만하게 내게 내려주소서. 주께 드리네, 주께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할렐루야. 고맙고 은혜하시 감사합니다. 많고 많은 사람들 중에 저희를 택하여 이 소태 마을에 영혼 파수꾼 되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이것을 지키면서 예수님의 소망을 이루니 감사합니다. 오늘 주께서 주신 귀한 헌금이십니다. 이 헌금 오직 한 영혼을 위해서 복음 전파하는 데 사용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나이다. 아멘. 자, 자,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축복 옆 사람과 축복을 해줘야죠. 축복하면은 그 축복이 누구한테 돌아온다고? 나한테 돌아온다고. 자, 오늘 본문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새롭게 시작되는 날.
야, 설날이 지금 뭐 우리 인생에 뭐 엄청나게 많이 왔다 갔다 했어요. 그냥. 오늘도 여전히 주님께서는, 예수님께서는 새로운 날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자, 누가복음 십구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백이십일 페이지. 백이십일 페이지. 백이십일 페이지. 자, 다 찾았으면은 큰 목소리로 씩씩하게 다 같이 크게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신지라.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고 부자라. 예수께서 어떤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이 할 수 없어 앞으로 달려가 보니 위하여 돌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는 됨이라. 그곳에 이르시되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리라 하시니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그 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 죄인의 집에서 유하여 들어갔도다 하더라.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소. 만일 누구의 것을 빼앗은 일이 있으면 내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이르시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오늘 아브라함의 자손이니라. 인자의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구하시라. 자, 여러분 이제 설날이 이제 언제 내일, 내일인가 내일 모레인가요? 내일 모레. 설날이 이제 다가왔어요. 이제. 그래서 지금은 뭐 이제 구정이기 때문에 달력은 뭐 이렇게 안 바꿔도 돼요.